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언제나 함께하는 편안한 방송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하는 것이 가능한가요? 절대 불가능하겠죠? 함께 가야 큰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길에 제가 횃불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TSMC 대형 악재 터졌습니다. 삼성전자에게 수주 넘어올 수 있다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코스피는 십오 포인트 오른 이천구백구십일 수준을 달려주고 있고요. 외국인과 기관은 사는 모습을 보여주고 개인은 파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황소 세력과 고음 세력 중에 황소 세력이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삼전은 육백 원이 오른 칠만 천 원 선을 달려주고 있고요. 삼전우는 이백 원이 내린 육만 육천 원 선을 달려주고 있습니다. 형과 동생이 오늘은 다른 방향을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삼전우는 모아가기에 괜찮은 금액대라고 보고 있고요. 오늘 저도 소액을 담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삼전우가 조금 더 떨어지면 더 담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의 주식 투자는 반드시 동업의 관점으로 바라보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단기적으로 시세 차익을 빼먹고 버릴 종목이 아니라 평생 동안 함께 해야 할 몇 안 되는 기업 중에 하나의 기업이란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평생 동안 함께할 기업을 많이 찾을 필요도 없고요. 몇 개만 찾아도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다. 물론 평생 동안 함께할 기업을 찾으려면 그만큼 신중해야 하고 기준도 명확해야 하겠죠. 우리가 평생 동안 함께할 배우자를 찾을 때도 그냥 무턱대고 찾지는 않지요. 소위 이것저것 재보고 저것도 재보고 하면서 이 사람한테 하자는 없는지 자세히 보면서 그리고 길게 보면서 배우자를 찾게 됩니다. 왜 그렇게 따져보면서 배우자를 고르나요? 그쵸? 평생 동안 얼굴을 보면서 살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한두 달이나 일, 이 년만 보고 살 거면 그런 거 자세히 볼 필요도 전혀 없고 그냥 대충대충 보면 되지만, 한평생 함께할 배우자나 기업을 고를 때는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함은 매우 당연한 소리가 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여러 면에서 평생을 함께 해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위대한 기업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주가에 연연하지 말고 기업의 가치에 집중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즐거운 투자를 이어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에 더해서 주식 투자의 기본 원칙을 지키면서 투자를 반드시 해야겠죠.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기업 가치에 대비해서 비싸게 사면은 안 되겠습니다. 적어도 주식 투자의 기본 원칙은 지키면서 투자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게 되면 백전백승, 백전무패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삼성전자는 지금 메모리에서 엄청 잘 나가고 있고요. 비메모리에서는 객관적으로 티에스엠씨한테 많이 밀리고 있는 상황이죠. 시장 점유율 면에서도 세 배 가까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티에스엠씨가 오십오 퍼센트 수준을 달려주고 있고요. 삼성전자가 십칠에서 십팔 퍼센트 수준을 달려주고 있죠. 다만 미세공정 분야에서는 육 대 사 정도로 그렇게 크게 밀리는 수치는 아닙니다. 삼전이 열심히만 한다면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얼마 전에 대만의 지진도 나고 해서 티에스엠씨에게도 데미지가 일부 간 걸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 다만 지진 같은 외생 변수로 인해서 삼성전자가 이기는 모습보다는 기술력으로 진검승부를 해서 삼성전자가 멋지게 이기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믿고 있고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업력 차에서 워낙 많이 났기 때문에 출발선상이 달랐던 건 어쩔 수가 없지만요. 후천적인 조건이 삼성전자가 결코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는 시간이 다소 걸릴 뿐이지 삼전이 티에스엠씨를 따라잡을 수 있을 확률은 백 퍼센트에 가깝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티에스엠씨에서 초대형 악재가 터졌는데요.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삼 나노 미세공정 기반의 반도체 양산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애플이 내년에 출시하는 아이폰 십사에 삼 나노 기반의 반도체 탑재를 추진하기가 어려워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국의 여러 언론 보도에 따르면 티에스엠씨는 삼 나노 미세공정 전환에 차질을 많이 빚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삼 나노 기반의 미세공정은 티에스엠씨가 현재 애플 아이폰 프로세서 등을 생산하는 오 나노 미세공정보다 반도체 성능과 전력 효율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뛰어난 기술이 되겠습니다. 애플이 내년에 출시하는 아이폰 십사 시리즈에 탑재가 되는 프로세서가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공정에서 처음으로 생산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 왔었는데요. 하지만 티에스엠씨가 반도체 양산 시기를 맞추지를 못한다면 내년에 출시가 되는 아이폰에도 올해 아이폰과 같은 오 나노 공정 기반의 프로세서가 탑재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애플이 차기 아이폰에 삼 나노 공정 기반의 프로세서를 탑재하지 못하게 된다면 일부 소비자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쵸? 구매를 늦추는 결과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뿐만입니까? 이렇게 된다면 일부 소비자들이 삼성폰으로 갈아탈 수 있는 여지도 많이 열려 있겠죠. 반드시 그렇게 될 겁니다. 티에스엠씨는 당초에 삼 나노 기반의 반도체 대량 생산을 내년 하반기부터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하면서 이것을 통하여 고객사들의 프로세서 성능을 크게 끌어올릴 것이라고 자신을 한 바가 있는데요. 하지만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반도체 양산 시기가 계획보다 늦어진다면 경쟁사인 삼성전자가 대신에 고객사의 주문을 많이 수주할 수 있는 그런 큰 반사 이익을 얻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애플이 삼성전자에게 물량을 줄 여지가 충분히 열려 있다고 보고 있고요. 설계 기술 보안만 잘 지켜준다면 언제라도 수주를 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애플의 물량을 일부라도 가져온다면 외국인들이 삼전에게 상당한 valuation을 주면서 주가의 큰 상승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확률상 그럴 개연성이 매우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삼성전자는 내년 상반기부터 삼 나노 미세공정 기반의 반도체 양산을 시작하기 때문에 괜찮은 수율이 나와준다면 새로운 게임 체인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삼전의 장기 투자자분들은 앞으로 삼전에 놓인 여러가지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좋은 물건을 무조건 싸게 담아가는 노력만 하신다면 편안한 투자 그리고 행복한 인생을 만들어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TSMC 대형 악재 터졌습니다. 삼성전자에게 수주가 넘어올 수 있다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